그냥 마구잡이로 찍는 거예요. 왜냐하면은 제가 병원 입원비 마련을 해야 돼서 아무거나 다 찍어요. 그래서 이건 CPU 3핀, 3핀이고 메인보드가 4핀이네요. 여기에 아구에 맞게 껴주면 됩니다. 3핀이라는 것은 팬이 속도가 일정하다는 겁니다. 이거 기존 정품은 4핀, 그 메인보드에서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그 온도에 맞춰서 속도, CPU 온도에 맞춰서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것이고, 얘는 제가 알기로는 다양하게 속도 전환이 이루어지는 건 아니라고 들었어요. SSD 너무 느려 터진 컴퓨터여도 SSD 달면 조금 나아지거든요. 이런 식으로 조립을 해봤습니다. 요즘 나오는 CPU들이랑 다 호환이 되니까, 다 호환이 된다고 하면 안 되지. 그러니까 일반 개인용 PC 쪽에서는 다 호환이 되니까 이거 돈이 없으시면 이거 구매하시고, 안 되면은 비싼 거 좋은 걸로 구매하셔서 소음 적은 걸로 구매를 하세요. 얘는 80mm 팬이라서 조금은 소음이 있을 듯 합니다. 소음은 무조건 있지만 소음이 느껴질 듯 합니다. 소음이 느껴질 듯 한데 그냥 심심하니까 켜볼게요. 얘 또 SSD가 텅 비어 있어서 뭐는 안 돼요? 아무것도 안 되지만 부팅이나 되나 봅시다. 컴퓨터 전원 켜 꽂아 놓고, 모니터도 어디서 공짜로 받아와서 다시 재생시킨 거예요. 잘 됐으면 좋겠다.
켜졌습니다. 켜지긴 켜졌는데 바이오스 들어가야죠. <coughs> PC Health Status에 들어가서 지금 여기 Current CPU fan speed가 1666 RPM이고 24도씨면 굉장히 낮은 수준입니다. 옆판이 열려있는데도 잘 안 들리는 거 보면은 감사하게도 싼 가격에 좋은 제품 받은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뭐 완전 PC 매니아는 아니라서 뭐 초고급 쿨러는 커세어 거 하나 조립해 본 거밖에 없어요. 수냉. 그래서 뭐 다른 분들에 비해서는 뭐 제가 뭐 명함 내밀 처지는 아니지만 그냥 초보자분들 위해서 컨텐츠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네, 뭐 하나하나 뭐 팁들 올려볼게요. 네, 안녕히 계세요.